네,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써이, 옷의, 따뜻할 온, 나아. 써이, 먹을 식, 배부를 포, 나아. 써이, 옷의, 따뜻할 온, 나아. 써이, 먹을 식, 배부를 포, 나아. 옷으로서 나를 따뜻하게 하시고 먹을 것으로서 나를 배부르게 하셨도다. 옷으로서 나를 따뜻하게 하시고 먹을 것으로서 나를 배부르게 하셨도다. 그럼 뜻 생각하면서 세 번 읽겠습니다. 이의 온아 하시고 이식 포아로다. 이의 온아 하시고 이식 포아로다. 이의 온아 하시고 이식 포아로다. 그러면 다음 문장 하겠습니다. 은혜 은, 높을 고, 같을 여, 하늘 천, 덕, 덕, 두터울 후, 같을 사, 땅지. 은혜 은, 높을 고, 같을 여, 하늘 천, 덕, 덕, 두터울 후, 같을 사, 땅지. 은혜가 높기는 하늘과 같으시고 덕이 은혜가 두텁기는 땅과 같으시니 은혜, 은혜가 높기는 하늘과 같으시고 덕이 두텁기는 땅과 같으시니. 그럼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세 번 읽겠습니다.
은고여천 하시고 덕후사지 하시니. 은고여천 하시고 덕후사지 하시니. 은고여천 하시고 덕후사지 하시니. 그럼 다음 문장 하겠습니다. 할위, 사람인, 자식 자, 사람 자, 어찌 갈, 아니 불, 할위, 효도효. 할위, 사람인, 자식 자, 사람 자, 어찌 갈, 아니 불, 할위, 효도효. 사람의 자식이, 요 할위는 될 위로도 됩니다. 사람의 자식이 된 자가 어찌 효도하지 않으리요. 사람의 자식 된 자가 어찌 효도하지 않으리요. 그럼 같이 세 번 읽겠습니다. 위인자자가 갈불위효리요. 위인자자가 갈불위효리요. 위인자자가 갈불위효리요. 오늘 따뜻할 오늘 배웠습니다. 그러면은 응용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물수, 그러면 따뜻한 물하면 온수가 있죠. 그러면은 따뜻할 온의 반대는 찰냉. 그래서 찬물은 냉수, 따뜻한 물은 온수, 찬물은 냉수가 되겠죠. 그리고 오늘도 높을 고를 배웠죠. 높을 고의 반대는 낮을 저. 그러면은 어디에 응용할까요? 높은 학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높을 고, 배울 학, 해년. 그래서 사, 오, 육 학년을 고학년, 그리고 그 일, 이, 삼 학년을 낮을 저해서 저학년이 되겠습니다.